네, 안녕하세요. 미니코끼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라페스타 후기를 올려보려고 하는데, 네, 일단은 제가 몇 시에 갔냐면 라페스타를 한 11시쯤에 갔어요. 저희 엄마랑 같이 갔다 와서 11시쯤에 갔다 왔고요. 거치대를 새로 사서 이게 좀 거치대가 흔들림이 심하더라고요. 흔들림이 심한 거치대예요. 일단은 알라딘 중고서점을 먼저 갔어요. 그래서 책을 두 개 샀는데, 원래 제가 학교에서 가져오라는 책을 샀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근데 그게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제로니모의 환상모험 4권이랑 6권을 샀어요. 4권은 지금 1다운 상태고 여기 지금 문자를 맞추고 있었어요. 이거 한 번도 안 읽었어요. 이거 한 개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두 개 다 재밌을 것 같아서 엄마가 두 개 사라고 하셔서 두 개 샀습니다. 이거 가격은 7,300원이고 원래 정가는 17,900원인데 7,300원에 구매를 했고, 이거는 17,900원을 8,100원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로니모 환상모험. 이게 진짜 재밌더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좀 물건이 좀 많아가지고 뒤로 놓도록 할게요. 다음 핸드폰 가게를 갔는데 지갑이 이뻐가지고 지갑을 샀어요. 큰 것도 있었는데 큰 건 너무 길다래가지고 작은 거를 샀는데 진짜 예쁘죠? 제가 이거 저번부터 사고 싶었는데 엄마가 저번에는 카드를 주셨는데 카드로 라페스타 갔다 오라고. 근데 그게 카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못 사고 있었는데 5,000원이거든요 이게. 근데 아쉬운 점은 지폐를 접어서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폐를 접어서 넣어야 돼요. 지폐를 접어서 넣어야지 넣을 수 있고요. 기다란 거는 그냥 들어가는데 이 지갑은 접어서 넣어야 되더라고요. 여기다가 놓을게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지갑 산 거 진짜 후회 안 하는 것 같아요. 진짜 후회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원래 간 곳은 여긴데 이게 두 봉지가 있거든요. 이게 너무 커갖고 많아서 여기는 다 저희 엄마 거예요. 저희 엄마 거나 저희 가족 건데 이거는 저희 엄마 건데 염색약이에요. 아이고 초점아. 이거는 레드벨벳 와인이고요. 얘네는 걔네죠. 뭐였지? 시스타? 아닌데? 걸스데이. 맞아. 얘는 걸스데이거든요. 저희 엄마가 이 색을 원래 하셨다가 오렌지 색깔로 지금 하시고 있는데 오렌지 색깔 지금 티가 안 나가지고 이걸로 다시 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거 사셨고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샀어요. 깃털처럼 가벼운 마스카라. 이거는 뭐 뜯어보진 않을게요. 저희 엄마 거니까. 엄마가 뜯어보는 관계는 뭐니? 끊겼다고 하셨는데 뭐. 끊겼죠. 베나라는 밴드 아바타 알람이 와갖고 끊겼어요. 짜증나. 이거는 9,900원으로 산 거 아니고 그 13,000 얼마짜리, 15,000원짜리를 지금 10,500원으로 세일하고 계셔서 엄마 이거 사셨어요. 그리고 아이고 두 봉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건 어마어마하게 큰 봉지입니다. 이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걸 <laughs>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비스킷을 샀는데 미니언 비스킷이에요.
둘 다 똑같은 맛으로 산 줄 알고 완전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그냥 일반 비스켓 맛이고, 이건 일반 그냥 비스켓 맛이고요. 이거는 일반 비스켓 맛이고, 이거는 바나나 비스켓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나나 안에 초콜릿 같은 게 막 들어있다고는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원래 이 둘 중에 하나 사려고 했는데 엄마가 두 개 다 사라고 네, 하셔서 두 개 샀습니다. 이건 하나에 4,900원, 4,950원으로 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4,950원 맞아요. 그리고 얘는 클렌징 폼인데 열어볼게요. 폼 클렌징. 클렌징 폼? <laughs> 네, 똑같죠. 이거는 그거예요. 해피바스 로즈 에센스 스무디, 아, 스무스, <laughs> 스무드 핸드 로션, 핸드크림. 아씨, 네. 그 얘네들은 폼 클렌징이에요. 클렌징 폼 클렌징. <laughs> 어? 아니네? 폼 클렌징이 아닌 것 같아요. 맞나? 맞네요. 아휴, 뜯을게요. 이렇게. 얘는 증정용이에요. 이렇게 폼클렌징 있고, 이건 떠던, 떠던, 떠던. 분명 해피바스 무민 콜라보 파우치. 이거는 오늘까지 행사인데, 아이씨, 오늘까지 행사인데 요 폼클렌징을 사면 요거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폼클렌징 아마 8,000원이었나? 7,900원이었나? 너무 이뻐. 아이고, 이렇게 봉지된다. 이렇게 종이로 완전 네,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안에는 이렇게 해피바스라는 이렇게 로고가 있고 안에 진짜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엄마한테 물어보고 쳤어도 되냐 물어볼게요. <laughs> 아, 제가 여기 지금 파우치가 있긴 한데 이게 너무 네모네모해갖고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런 파우치. 점점 화면에 꽉 차고 있어. 비스킷 위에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 아트박스를 갔는데 마지막이에요. 아트박스. 네. 그리고 일단은 거치대를 샀어요. 요 거치대를. 근데 저는 핑크 색깔로 샀고요. 여기 핑크 색깔이라는, 네, 여기 핑크 색깔로 샀습니다. 거치대는 굳이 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거치를 하고 있어갖고 못 보여드려요. 어차피. 이거는 멀티 자바라 거치대 라고 써있어요. 아트박스에서 얼마 들었냐면 22,500원이 들었어요. 맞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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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격은 다 소개드렸죠. 염색약은 6,000원이고요. 얘는 아마 7,000원에서 8,000원 할 것 같고, 마스카라는 10,500원. 그리고 지갑은 5,000원. 그리고 얘네는 각각 말씀드렸어요. 책은. 그리고 비스켓은 4,950원이고요. 50원. <laughs> 네, 그 다음 이제 소개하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연필꽂이인데, 연필꽂이가 얼마냐면 2,500원입니다. 저 다 외울 기세요. <laughs> 2,500원이고, 진짜 이쁘죠? 얘가 너무 이뻐갖고 하나 샀습니다. 엄마 사도 된다고 해서.
그리고 하루코 핑코끼는 샀는데 이거 포도맛도 사고 싶었는데 안 샀고요. 이거 라멘 야상. 이게 3,500원으로 지금 아트박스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3,500원, 저 이거 한 번도 안 해봐서 해보고 싶었는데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네르네르네 포도, 아니 <laughs> 네르네르네 소다 맛이고요. 아니, 바뀐 것 같네요. 여기 이렇게 그림도 있고. 원래 있었나? 그리고 아, 맞다. 거치대는 5,000원으로 구입을 했고요. 얘는 3,500원, 얘도 3,500원으로 네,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3,500원 맞고 밴드를 샀는데 젤밴드 라바, 아, 젤밴드, 겔밴드를 샀어요. 라바 밴드인데 얘는 얼마냐면 3,000원이에요. 비싸. 18매인데 3,000원이야? 저희 엄마 그 뭐지? 밴드 하나 사야 된다 그래갖고 하나 샀는데 에? <laughs> 뭐야? 완전 조그만데? 이게 어떻게 3,000원이야? <clears throat> 이거 그냥 약국 가면 한 2,000원에서 1,000원으로 파는데 그거를 또 3,000원으로 시켰어요. 정말 아트박스 대단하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걸 하나 샀어요. 우마이봉 캔디인데 사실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우마이봉 캔디는. 그래갖고 하나 샀어요. 이거는 우유맛 캔디. 얘는 제가 일본어를 몰라요, 사실. 아, 여기 써있네. 복숭아. 복숭아. 얘는 뭐냐? 옥수수! 여기 옥수수가 놓여있는 거 보니 옥수수. 옥슈슈. 옥슈슈. <laughs> 얘는 딸기인 것 같아요. 응? 우유인가? 우유. 얘는 치즈. 치즈 확실합니다, 얘는. 으. 이거 샀고, 이건 한 개당 200원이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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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죄송해요. 그리고 얘는 책갈피인데, 아무래도 제가 책을 샀다 보니까 원래 제가 책을 아예 안 읽거든요. 근데 저거 환상의 모험만 읽어요. 재밌거든요. 환상의 모험만 읽습니다. 다른 것도 읽을 수 있으면 읽죠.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사실 원래 알라딘에서 그거 사야 됐었거든요. 엉덩. <laughs> 그 뭐지, 학급 도서를 샀어야 되는데 그게 안 팔더라고요. 살아있었니라는 도서인데 안 팔아가지고 <clears throat> 인터넷으로 구매를 시킬 예정이에요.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까지 미니코끼리의 라페스타후기였습니다. 안녕. 이거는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